요즘 많은 분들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다. 경제적인 걱정, 건강 문제, 가족관계의 어려움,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불안함까지 밤잠을 설치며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마음이 무겁고 하루 종일 뭔가 막막한 기분이 드는 그런 날들 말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고 계십니다. 특히 진심으로 드리는 5가지 기도가 있다면 여러분의 운이 열리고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5가지 기도를 함께 배우시고 실천하신다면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의 평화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 중 하나가 바로 마음의 불안과 괴로움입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경제적인 부담, 인간관계의 갈등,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평안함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법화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모든 것이 평안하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모든 것이 어지럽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선종의 육조혜능 대사께서는 본래 무일물 하처야 지내라고 하셨습니다. 본래 한 물건도 없는데 어디에 먼지가 붙겠는가 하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온갖 번뇌와 유혹이 몰려와도 부처님께서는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마음의 본성이 본래 청정하다는 것을 깨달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제 마음의 번뇌와 걱정을 모두 내려놓게 해주세요. 본래 청정한 마음으로 돌아가 평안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기도를 드릴 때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속의 모든 잡념들을 함께 내보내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5분, 저녁에 잠들기 전 5분, 이렇게 하루 2번만 실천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신자분들이 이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되찾으셨습니다. 한 분은 직장에서의 극심한 스트레스로 잠을 못 이루던 분이셨는데 이 기도를 시작한 후 3주 만에 숙면을 취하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모이게 됩니다. 평안한 마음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좋은 인연과 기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기도의 힘입니다. 마음의 평화야말로 모든 복의 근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지혜와 판단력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을 것인가, 어떤 투자를 할 것인가, 이런 결정들이 우리 인생을 좌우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옳은 판단을 내리지 못해서 후회하게 됩니다. 반야심경에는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 고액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쌓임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아 모든 고통과 재앙을 건너간다는 뜻입니다. 또한 선가에서는 불식일자 만사무라고 하였습니다. 한 글자만 알아도 만 가지 일에 걱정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젊은 시절 왕자의 지위를 버리고 출가하시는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깨달음을 이루시게 되었습니다. 지혜를 구하는 기도는 이렇게 드리면 좋습니다. 부처님, 제게 올바른 판단력과 지혜를 주세요. 어려운 선택의 순간에 최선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기도를 드릴 때는 마음을 비우고 고요히 앉아서 부처님의 지혜가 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이 기도를 먼저 드리고 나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한 신도분은 사업 투자 결정을 앞두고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욕심이 앞서서 위험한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기도 후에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더 안전한 방향으로 결정을 바꾸셨습니다. 그 결과 큰 손실을 피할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선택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빌어서 항상 올바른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건강과 장수를 위한 기도입니다. 건강은 정말 소중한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지위가 높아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특히 스트레스와 과로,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건강을 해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약사경에는 약사유리광열의 본원 공덕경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의 질병과 고통을 치료해 주시겠다고 서원하신 분입니다. 또한 선어록에는 신심청정 즉시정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믿는 마음이 청정하면 그곳이 바로 정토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인간의 몸으로 계실 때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고 하시면서 수행을 위해서도 몸의 건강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팔정도 중에서도 올바른 생활을 강조하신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건강을 위한 기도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부처님, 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질병과 고통에서 벗어나 오래도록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기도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를 드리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술과 담배를 멀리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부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실제로 한 신도분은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다가 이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기도와 함께 생활 습관을 바꾸시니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로 건강이 회복되셨다고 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있어야 가족을 돌보고 사회에 기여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야말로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이 기도를 꾸준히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가족의 화목과 인연을 위한 기도입니다. 가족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가정에서 갈등과 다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차이, 경제적 문제, 서로 다른 가치관 때문에 가족 간의 마음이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법화경에는 일체 중생계유불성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중생이 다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가족들도 모두 부처님의 성품을 가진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또한 보원경에서는 부모의 은혜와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출가하신 후에도 고향으로 돌아가셔서 아버지 정반왕과 아들 라훌라를 제도하셨고 양어머니 마하파자파티를 비구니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가족에 대한 책임과 사랑을 잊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가족을 위한 기도는 이렇게 드리시면 좋습니다. 부처님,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드릴 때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는 것입니다. 설령 지금 갈등이 있더라도 원망하는 마음보다는 그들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한 신도분은 자녀와의 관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아이가 반항적이고 공부도 하지 않아서 매일 다투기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시작한 후 먼저 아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니 관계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가족의 화목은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노력한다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경제적 풍요와 번영을 위한 기도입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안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고 자녀 교육비를 마련하고 노후를 준비하는 모든 것이 경제적 기반 위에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받고 계십니다. 유마경에는 자리타원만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을 이롭게 하고 남도 이롭게 해서 모든 것이 원만해진다는 뜻입니다. 또한 보시바라밀에서는 베푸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이 받는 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선가에서도 득즉시득, 실즉시실이라 하여 얻는 것이 곧 얻는 것이요, 잃는 것이 곧 잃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용하신 바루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부처님께서는 항상 공양을 받으실 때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셨고 남은 음식은 다른 수행자들과 나누셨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바로 경제적 풍요를 가져오는 근본 원리입니다. 경제적 풍요를 위한 기도는 이렇게 드리면 좋습니다. 부처님, 제게 정당한 방법으로 경제적 안정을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 번 돈을 선한 곳에 사용하여 더 많은 복을 쌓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기도와 함께 실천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직하게 일하는 것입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둘째는 적절한 보시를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절에 시주하고 좋은 일에 기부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한 신도분은 사업이 어려워서 망할 지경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시작하고 정직한 장사를 하시며 어려운 이웃을 도우셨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좋은 거래처들이 생기고 사업이 다시 번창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욕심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면서도 더 나은 삶을 위해 정진하는 것이 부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가짐입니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운이 열리고 복이 들어오는 5가지 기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의 평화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모든 번뇌와 걱정을 내려놓고 본래 청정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와 판단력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선택 순간마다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부처님의 지혜를 빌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건강과 장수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모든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가족의 화목과 인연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가족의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경제적 풍요와 번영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베푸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복입니다. 이 5가지 기도를 매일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도와 함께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는 명상과 참회를 실천하고, 지혜를 위해서는 경전을 읽고 배우며, 건강을 위해서는 올바른 생활을 하고, 가족을 위해서는 사랑과 이해를 베풀고, 경제적 풍요를 위해서는 정직하게 일하고 베푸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 기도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변화에 대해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할 수 있도록 공유도 해주세요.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참다운 행복을 얻기를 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